어제는 음, 크로아티아 유고 연방 음, 정부에서 나와가지고 독립한 나라. 음, 사람 수는 약 사백만 정도. 한국으로 어, 설명하면 그냥 시골 뭐 한 도시 정도의 그 나라, 사람 수가 많지 않는 그런 나라, 보통 도시하고 어, 비슷한 나라인데, 음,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아바타 영화 음, 촬영한 곳입니다. 그래서 어제 거의 뭐 한 만 팔천 보 정도 걸으면서 음, 트레킹, 트레킹 했어요. 음, 그리고 여기는 이 호텔, 잠자는 이 호텔은 슬로베니아에 어제 밤에 늦게 도착해서 어, 하루 자고 아주 편안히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출발을 준비하고 있어요. 오늘은 가는 데가 아, 블레도, 블레도라는 아주 아름다운 성에 예, 갈 거예요. 그래서 또 좋은 영상, 영상으로 어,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그리고 크로아티아 자그레브보다는 좀 큰 도시네요. 음, 하나, 둘, 셋, 삼중교, 트리플 브릿지 삼중교. 여기는 성 프란치스코 성당입니다. 저 꼭대기에 있는 성인이 성 프란치스코 성인이고요. 아, 성전 문 앞에 어, 다리가 없는 장애인이 구걸을 하고 있는 사도행전 삼 장 말씀처럼 어, 성령 미문에 구걸하는 사람처럼 앉아있네요.
아이고.
대성당
없어요. 저렇게 놓으면은. 자, 이거는 아담과 이브예요.
사랑의 언약들 하신 드래곤 브릿지.
그때부터 허가받은 이분들이 이제 대대로
구십구 계단을 넘어서 성을 올라와 봤어요. 김일성도 이쪽에 율리아 브레드 여기 휴가차 와가지고 방명록에 이름이 있다고 하네요. 아, 여기 티켓을 끊고 들어가는가 본데?
아, 이게 계속 틀려, 진짜.
이게 틀리더라고.
계속 틀려.
Ćao, vidimo se.
이런 걸 영상에 다 담을 수 있을까? 이런 아름다운 풍광을.
Na telefonu izgleda na ovom kanti analognom, ali ove novije, brate.
성, 성 구경 한번 잘 했나요?